저는 초등학교에서 아이들하고 같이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.
네.
요즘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자신한테 이득이 있지 않은 한은 특별히 다른 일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. 그래서 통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
네. 네네.
아이들이 추상적으로는 우리가 한 민족 뿌리이고 이런 것을 알고 있고, 아, 통일이란 거 해야 되는구나라고 알고 있지만 어떤 우리한테 이득이 있나부터 먼저 생각하게 되고요. 그래서 북한의 자원이 많고 남한의 기술력이 합쳐지면 우리나라가 뭐 중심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식의 설명을 아이들이 많이 듣고 있고요. 그 이외에는 통일에 대해서 특별히 생각을 하지 않고 오히려 북한 아이들을 도와줘야 되니까 저희한테는 피해가 있는 게 아닌가요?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이런 아이들한테 통일에 대한 필요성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설명하면 좋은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초등학생이란 것은 아직 어리지 않습니까? 그죠?
네.
그 어린아이들에게 이 어른들의 문제를 다 설명하려고 하는 것 자체는 전 첫째 올바르지 않다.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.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그 이상 가면 아이들이 지금 다 이해하기에는 어려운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어린애가 2살짜리 3살짜리 어린애가 나 엄마 어디에서 났어? 이러면 사타구니를 딱 벌리고 여기서 났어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? 배꼽에 났어서. 그건 사실이 아니지만은 그러나 그 나이에는 설명이 그밖에 할 수가 없다는 거죠. 그 거짓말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다. 그런 것처럼 어린아이들에게 지금 이런 정치적인 문제까지 국제 정세까지 다 설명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. 그런 데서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그 정도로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더 이상 초등학생 놔놓고 뭘로 더 얘기하겠어요.
예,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